아, 미리 실행해 놓으면 기다릴 수가 있어요. 장을 다 같이 보는 게 어떨까?
야야야야, 그러면 자기 누르고 가는 것까지 해야 돼.
아, 누르고. 아, 오케이. 난 됐어.
나 안 됐어. 야, 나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장을 같이 보면서 하는 게 어떨까? 상대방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봐야 되잖아. 오, 성공! 벌써 2단계 성공이야? 말도 안 돼.
2단계 성공이라고요?
우리 5개잖아. We have 5 steps. 5개, 5개, 지금 2단계를 성공이에요. 2단계예요.
야, 건우야, 니가.
2단계.
2단계예요. 4개 남았구만.
기다려, 기다려야지. 뭘 기다려, 뭐 하고.
기다리는 건 거기 잠자기예요.
나 한번 해볼게. 여기지. 그 다음에 옆으로. 점프, 앞으로 하기 전에 점프해야지. 옆으로, 앞으로 점프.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같이 도우면서 하는 거예요.
아, 너 여기는 바뀌었구나. 근데 너는 잠깐만.
이야기하면서 하세요.
앞으로 그냥 가면 안 되구나.
아니, 초록색을.
바보라고 하지 말고 친구야 해야지, 친구야. 아, 이걸 해서 더 사이가 안 좋아질 것 같다고? 같은 공동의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야, 일단 내가 준비해볼게, 한번.
이제 한 명 남았네요. 쌤 생각에는 같이 창을 보면서 하는 게 어떨까? 혼자 하는 것보다.
야, 너희 첫 번째 거 성공이야?
왜냐하면 이제 곧 성공할 것 같아요.
우리 이거 다 했는데.
네, 이제,
물거리.
가자!
J, V. 오케이.
아니, 왜 안 열어주냐고, 나를.
실패다.
우회전을 좌회전을
야, 너 왜
어디를 눌러야 될까?
야, 너 열어줘야 돼, 나.
어?
열어줬어요?
어디를 눌러야 될까? Go! Yes?
아, 그런데.
열렸거든요?
이상해요. 여기 보고 왜 안 열렸을까? 서로 의논해보세요.
야, 건우야, 너, 야, 분홍 색깔.
왜 안 됐을까?
다 됐다고 나왔고.
됐는데 얘는 안 됐어요. 그러면 얘는 잠깐 나가보세요. 왜냐면 실행. 아예 나가보세요.
아니, 앱을 꺼보세요.
다시 해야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중간에 한번 튕기면 얘가 약간 그렇게 이해를 못하는 상태가 되더라고. 근데 이제 친구가 들어가도 튕기면 얘네들이 다 나가야죠.
나가야 돼요, 저희가?
아니, 기다리고. 친구가 만약에 들어갔는데도 튕기면 얘네들은 다 나가서 자기 아이디로 들어가야 되죠. 왜냐면 디바이스가 안 좋고 와이파이가 아주 강력하지 않아서 이런 일들이 있어요.
야, 실행 눌러봐. 다시 실행 눌러봐.
아니, 위에 두 번 들어가 있다니까.
아니, 아니, 기다려봐.
짜증나. 그래서 이걸로 사이가 더 안 좋아지네.
사이가 더 안 좋아요. 그래도 재미는 있죠. 꿀잼이죠.
너무 너무 재미없어요.
어떤 면에서 재미가 없어요?
앞으로 갔다, 앞으로.
아, 이게 한 명이 실패가 되면 그것만 계속 하는데. 그러니까
그래, 그 한 명의 실패, 그 문제 원인을 찾는 거지.
그게 싫어요.
어?
선생님, 그럼 저희가
왜냐면 세상을 같이 살아가야 되잖아. 혼자만 좋다고 하면 안 되잖아.
맞는데?
나 한 턴 쉬어줬다.
빨간색이 안 열려.
왜, 앞으로 가야 되는데?
다시 하세요. 다시.
다 나가요?
거기 3단계예요? 실행하나요? 3, 2, 1, go!
아니, 버튼은 최대한 빨리 눌러줘야지.
눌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다리는 것도 중요해요.
다 들어갔어?
들어갔다! 성공! 성공! 이제 1단계. 어려워요? 쉬워요? 할만해요? 이거 꼭 그런 거 같지 않아? 군무 치는 거 같지 않아? 똑같이 맞춰야 되잖아. 어? 같이 춤추는 거 같지 않아? 너무 오버인가? 아하, 아하.
좌회전, 좌회전, 앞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좌회전 해야 돼.
이제 갈수록 어려워지죠? 할 수 있겠어요?
네.
야야, 연우야, 나 좀 도와줘.
너가 해봐.
화면을 돌려가면서 하세요. 어려우면.
내가 중지를 안 해주냐?
화면을 돌리면서 하세요.
빼봐, 일단.
기다려봐. 아니. 옆으로 갔다가 앞으로 두 번 가고.
내가 중지를
돌아.
돌아, 한 번 더 돌아. 앞으로.
아, 얘네들 이렇게 연결돼 있어? 그 다음에 여기야, 이제?
우회. 중지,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연결돼 있고, 이렇게 연결돼 있어요.
오케이, 나 끝. 건우 도와줘, 건우.
우회전. 아, 넌 도와준 역할이야? 어, 나 그래서 없잖아.
얘가 눌러야지 제가 열려요.
내가 내 거 이름 눌러서 뺐어.
제가 해야지 파랭이가 열려요.
3, 2, 1,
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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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캐릭터.
가자!
오, 야, 나 앞으로 하나만 있어. 나 안 됐어.
아, 야.
빨리, 빨리, 빨리 하고 실행하세요.
됐어, 나 끝. 나 실행.
된 사람은 실행 다 해놔.
야, 나 안 됐어.
3, 2, 1, go!
너 이상한 짓거리 하지 말라고 중지를 몇 번 하는 거야.
그래야지 여기가 내려간다고.
오, 나 들어갔어.
와.
누가 파란색. 야, 해체 도와줘, 해체 도와줘. 나 실행. 야, 우리 나 실행해.
얘 지금 두 개를 눌러야 돼?
이거야?
아, 내가 할 수 있어.
아닌가? 미안해. 이거 왜 떴지? 중지, 중지, 중지 한 다음에 좌회전, 앞, 앞, 좌회전 한 번 더 해야 돼. 좌회전, 앞.
나 앞으로 안 되는데, 좌회전?
야, 중지를 왜 네 번 해?
예전에 코딩 갤럭시 할 때랑 지금이랑 어때요?
겁나게 어려워.
똑같아요? 이게 어려워요? 그게 어려워요? 이게 어려워?
네.
이게 재밌어요? 그게 재밌어요? 이게 재밌어?
이거요. 네.
그거는 왜?
어.
그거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목표만 하면 되는데 얘네는 이제 이야기해야 되지.
나?
앞으로
언제?
앞으로 두 번 하다 좌회전 두 번 해야 돼.
그래서 나 몇 번 해야 돼? 어디쯤에? 어디쯤에 몇 번을 해야 돼?
이야기를 하면서 하세요.
어디쯤에 몇 번을 해야 되는지 알아?
아직 시간이 엄청나게 많아요, 우리.
누른 다음에 여기에서 그니까 어디서?
누구 왔어? 누구 왔어? 온 사람 누구야?
몇 번? 여기서 10번 기다리라고? 나 그럼 21번인데? 와, 또
상대방이 코딩하는 것을 잠자기 기능을 이용해서 기다려주세요.
실행 눌러봐. 다시 실행 눌러봐. 왜? 뭐 내가 도와줄게.
5단계까지
괜찮아, 이거 꺼놔라 그냥.
5단계. 지금 몇 단계예요? 2단계? 오, 곧 깨겠다.
됐어. 제발.
야, 너 뭔데 내거 가지고 오냐?
할만해요?
아니요.
왜요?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할만하잖아. 어?
쉬는 시간이 없어요.
쉬는 시간이 없어? 이따 어차피 쉬잖아.
아니, 그런 쉬는 게 아니라 게임하는.
어. 아, 게임, 이따, 이게 또 게임이라고 생각해.
아,
그러니까 그게 안 돼 생각이.
왜? 게임하잖아.
그런 게임 말고.
아, 그래요? 아, 머리를 쓰는 게임은 싫어요? 그렇구나. 파이팅!
우회전 앞으로.
실패다.
나 됐어. 근데 중지 7번인가 6번인가 해도 되는데.
이거 밟아줘.
했어. 너 맞잖아. 잠자야 돼? 중지까지 잠 안 잤는데.
참 안 잤네.
중지를 왜 빼고? 그냥 해도 되는데.
봐봐.
가자. 여기 지금 3단계?
한 칸 더 가야 된다.
너희 씨.
죄송합니다.
실패다.
나 들어갔어.
가자. 어디 있어요, 과자? 어? 과자 있다며, 과자.
야, 가보자.
먹고 싶다.
새로 나온 콘스토어 먹어보고 싶네요.
고생이 많구만.
나는 갑자기 안 돼.
아니, 얘가 했더니 진짜.
야, 얘 그냥.
앞으로 두 번 가야 돼.
아니, 야, 예찬이 거 중지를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아, 이건 얘가 한 거야.
아니, 기다려. 다 빼봐, 일단. 다 빼고 다시 처음부터 해.
다 해라.
네.
어쩔 수 없어.
그럼 힘들지 않나?
얘가 이상한 짓거리 하다가 중지 그렇게 많이 나왔고
어.
아, 기다려봐.
짜식.
중지 그렇게 많이 내서가 아니거든?
옆으로 갔다가 하나, 둘, 세 번 했지.
맞아. 야, 이거.
비켜봐, 너 멈춰.
친구가 하라고 하면 어떨까? 친구는 말만 하고.
이거 뺐네. 아.
우회전.
그냥 해. 건우 도와줘, 너.
건우 됐어. 건우야, 너 또 왜 뺐어, 너는?
왼쪽, 나 갑자기 안 돼.
이거 얘가 안 밟아서 그런 거야.
갑자기 안 돼.
너 때문에.
얘가 안 밟아서 그런 건 너 왜 뺐어?
야, 빨리, 빨리. 아, 미치고 폴짝 뛰면 돼.
미치지 마세요.
미쳤다.
미치면 비가 아파.
나는 미친 거 같다.
어때요? 4인 모드 하니까 되게 재밌죠?
재밌는데 어려워요.
됐어.
어려우니까 재밌죠?
가자.
Go go go!
왼쪽, 왼쪽, 앞으로, 왼쪽, 가고.
들어갔어.
성공! 한 명 한 명 <laughs>
두 명이.
앞으로 한 번 더 안 했다.
아니야, 좌회전 한 다음에 그 바뀐 거야, 이거.
예찬이 뭐냐? 아, 예찬.
됐어?
실행하고.
가나요?
진짜 됐어?
성공하나요?
제발. 제발.
Go!
이거 안 될 것 같지?
간다 간다 간다. 저 학생들 간다.
2단계에서 막히지 말자, 제발.
4인이 다 하고 있어요. 성공!
다음, 다음, 마지막.
몇 단계예요?
4단계.
우와, 4단계 몇 봐봐. 이거 이렇게 큰데 할 수 있겠어?
앞에, 앞에, 앞에.
두 개 더 있구만, 두 개.
이번엔 네가 해봐, 건우야.
이 두 개 남은 상황에서 그만두게 어때?
네?
<laughs> 어? 5단계까지. 지금 여기 4단계예요? 와.
4단계 아니야?
여기 4단계인데?
4단계인데?
어.
같은 단계.
두 개 남았다, 두 개.
혹시 모르니까 5개를 넣어보는.
오, 큰일 났어. 여기 조는 누가 지금 캐리해주고 있어?
10개?
아, 다 똑같이.
아, 똑같이 협력하고 있어? 한 명만, What's up? 어? 어? 테이프. 테이프 어딨어요?
좀 기다려봐.
여기는 지금 몇 단계예요? 오! 수영이가 있는데 3단계 이해가 할 수 없네? 완전 신기하다. 자네 200 몇 개까지 했잖아.
다른 애들이 잘해야지.
어? 아, 그럼 여기 지금 잘 못하는 거야? 아니, 근데 수영이가 엄청 잘하잖아. 혼자 잘하는 거랑 다른 건가? 왜?
한 개가 부족해서 아무로 가.
<laughs> 어쩔 수 없지. <laughs>
고고!
괜찮아?
기기.
조금만 기다리세요.
좌회전.
쌤 생각에는 혼자 모드 깨는 거 어떨까? 혼자 모드 괜찮아? 그냥 아이들 하는 거 볼 거예요?
좀 알려주세요.
뭐? 어?
오예! GG!
그거 안 돼요?
4단계로 가자.
줘보세요. WI로 잡아보세요. WI.
4단계로.
마지막이야, 이제? 이거 5단계야? 오.
기다려 빨간.
오. 오. 지금 마지막 단계에 있는 친구들 있어요? 그러면 어쩔까? 지금 친구들이 하는 방법을 하니까 여기 팀 조에서 지금 우리 협업 모드니까 여러분 반에서 한 명, 한 팀이라도 5단계 깨면 다 자유시간으로 하는 거 어때요?
네.
어?
우리가 깨줄게.
안 돼요? 어디가 안 돼요? 어?
아, 우리 거의 다 깼어.
뭐가 안, 아, 그래요? 그러니까 한 팀이라도, 한 조라도 그 전체 다 깨면은 우리 자유시간 하는 거 어때? 지금 저기 거의 깰랑말랑해요. 이미 지금 기다리고 있구만. 어? 50분? 그럼 30분이나 있잖아. 일단 이 원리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어떻게, 아직 안 됐어요? 고생이 많구만.
야, 한 명이 끝 사람 있겠어?
예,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이 난리를 해요. 6학년 학생들이 자유시간을 안 하고 그냥 하자라고 하면 저번에 보드게임 망한 것처럼 아무것도 안 합니다. 동인이 지금 자유시간에 지금 학생들이 자기가 원하는 거 무비 듣거나 지금 그러려고 열심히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너, 그냥 너. 그냥 너.
중기 막 넣어.
이제 오나요?
얘 5단계야.
가자!
5단계인데?
깨나요?
최초로 가자!
엄청 넣어.
넣으라고, 재빨리. 빨간색 누가 안 밟았냐? 너가 안 밟았잖아.
5개 빨리.
그럼 밟고 중지 한번 해.
됐어.
디디.
우리, 야.
와, 여기 깬다 진짜. 오!
야.
5단계 깨는 거야?
이거 깨야 된다.
영재반에서는 한 번 깼는데 일반 반에서 깰 수 있을까?
야, 됐어.
자네 영재지? 예!
야, 나 막혔어. 더 기다려요. 가자!
오야야 되겠다. 야 시간 확실히 없겠다.
여기 4단계?
네.
여기 5단계가 있다고, 5단계. 왜 같이 도와주면 좋잖아. 어?
야, 마지막 5단계 깨자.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쟤는 하지도 않는데.
마지막 5단계.
어, 마지막.
쟤 하고 있어요?
어? Happy set. They're in the same war. 왜 이렇게 얘 5단계는 갑자기 쉬워져?
네.
아, 5단계는 보너스 반인가?
갑자기 쉬운데요?
됐어.
아,
그러면 자네 팀이 선택하세요. 여기 팀 하면 모두 자유시간 주는 거 아니면 친구만 주는 거.
저희는 같이 하겠습니다.
오, 클래스.
나 끝! 나 끝! 다 들어가, 나 들어갔어.
야,
어디가 안 된 것 같은데?
건아 내가 도와줄게.
그럼 지금 모든 팀이 여기다 힘을 발해주고 있는데?
파란색 누가 안 밟았냐? 이거 파란색 밟아줘야 돼.
아 이거 초록색에서 막혀.
같이 해야지.
파란색 밟아줘야 돼, 너네가.
당연한 거 아니야? 같이 하는 거?
좀 어감이 그런다, 밟아준다는 거.
맞냐, 이거?
어?
파란색을 눌러줘야 돼.
어, 눌러준다는 걸로 하자.
그거 맞는데 왜 나부터 찍어.
고!
파란색 안 밟아.
실패다. 누가 못 간 거야?
파란색 야 초록색 밟으면
이게 초록색 쪽쪽
야, 초록색 누구야?
파란색
야, 나 파란색
돌릴
너 파란색 밟고 가라고.
밟고 가라고.
밟고 갈 거야. 근데 안 돼.
어, 그래요. 천천히 하세요.
야, 나 초록색 밟았.
과연 오늘의 우승팀은 누구?
야, 나 초록색 밟았어.
먼저 깨면은
4인 컨트롤.
<laughs> 사이 깜짝아. <laughs> 와, 드디어 4인 코치를 모두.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여기 성공했어요?
그냥 전부 다.
전부 다 자유시간 줄 거예요?
네, 전부 다.
아니면
전부 다 하자, 그냥.
그러면 여기 조끼리 결정하세요. 우리 어떻게 할까?
그냥 전부 다 하자.
어?
그냥 하자. 전부 다.
전부 다?
네.
저 여기서 여기 조에서 1등한 조가 전부 다 해도 된대요. 자, 지금부터 하고 싶은 거 하면 됩니다.
판단
일단은 깨던 것까지 마저 깨고.
네? 배틀그라운드.
자, 요거 해보니까 어때요?
협동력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
협동력이 필요해요. 여기 4인큐 돌린 학생들은 어때요? 협동력이 필요한가요? 그들은 이 협동력이 이제 안중에 없고 게임을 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게임하는 것을 보면서 학생들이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지 살펴보고 그들의 마음을 얻고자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자유시간인데 왜 안 해요? 아, 이거까지 보고? 어? 아, 하던 거 마저 하고. 와, 엄청난 여학생이네요. 성공할까? 나중에 다음 시간에 해도 돼요. 코딩갤럭시 많이 할 거니까. Thank you for watching. 예, 고맙습니다.